훈하! 오늘은 크리스마스 특집 컨텐츠 포켓몬카드 트리. 포켓몬 카드가 트리에 매달려 있습니다. 한 팩씩 까보겠습니다. 신제품 패러다임트리거입니다. 대박! 첫 팩에 골드 떴습니다. 황금 카드 떴네요. 안멍이, 포니타, 요가랑, 제라오라, 트레이너스 스타디움입니다. 큰 입 늪. 늪이네요, 늪. 스컹탱크가 여기서 물을 마시고 있습니다. 골드 카드 떴습니다. 황금 울트라 레어 트레이너스 스타디움 큰입 늪입니다. 뚜벅초, 민영, 야호히트, 작업원, 보스로라 홀로카드, 안멍이, 일레도리자드, 가라르 나옹, 라이츄, 도렌진, 포니타, 토게데마루, 꼬링크, 갱도라, 신용, 쉐미, 수수께끼 화석, 야호히트, 눈녀, 켄타로스. Last pack. 이 아니죠. 뒤에 promo pack 있습니다. 페이검, 꼬링크, 수수께끼 화석, 아르코, 아케오스 홀로카드, 그리고 초판 한정 promo pack입니다. 루기아 뽑기 도전 갑니다. 루기아 get challenge. 대박. 루기아 떴습니다. 루기아 V스타 promo 한정판 카드입니다. 여기 루기아 get challenge라고 마크가 박혀 있습니다. 요거 뽑아야 되죠. 메리 크리스마스! 끝.